새벽 공기가 아직 차갑게 감도는 도심 한복판 수천 명의 관객이 숨죽인 채 기다리는 그 순간 가요 무대 녹화 현장은 이미 전쟁터를 방불케 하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화려한 네온사인이 깜빡이는 순간부터 모든 것은 이미 예고돼 있었다. 객석으로 향하는 복도에는 비밀스럽고도 뜨거운 전율이 흘렀고 스마트폰 렌즈 수천 개가 푸른 불빛으로 별자리처럼 반짝이며 빈예서라는 이름 하나에 집결했다. 마침내 무대 중앙 모든 조명이 꺼지고 스피커에서 울려 퍼지는 서스펜스 넘치는 전주. 그 순간 나타난 그의 실루엣은 단순한 가수 그 이상이었다. 빈예서는 바람처럼 유려한 걸음으로 무대 위를 가로질렀고 한순간에 관객들의 심장을 조여오는 긴장감과 환희를 동시에 폭발시켰다. 그의 목소리가 공기를 갈라내며 천장을 찢고 관객들의 가슴속으로 파고들 때 그 자리에 있던 모두는 마치 빛을 듣는 듯한 신비로운 경험에 빠져들었다. 15초간 이어진 그 초고음 롱노트는 단순한 과시가 아니었다. 눈물과 땀, 수많은 실패를 딛고 일어난 그의 혼이 응집된 그 한순간은 가히 음악계의 혁명이라 불릴 만했다. 객석의 환호는 폭풍처럼 몰아쳤고 MC 김동건은 예상치 못한 감동에 말을 잇지 못했다. 그렇게 수천 명의 목소리가 침묵으로 바뀐 그 순간 김동건은 무대 앞으로 조용히 내려와 빈예서에게 마이크를 직접 건네며 외쳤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 역사에 새겨질 전설의 서막이었다. 공연장 전체가 일순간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고 골드 스파클 효과가 즉흥적으로 가동되면서 무대 위는 눈부신 빛의 바다로 뒤덮였다. 그가 선보인 락트롯, 라틴 재즈, 일렉트로 스윙이 뒤섞인 초연의 음악은 장르의 경계를 무너뜨렸고 관객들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탄 듯 격렬한 감정을 경험했다. 빈예서는 무대 위에서 단추 몇 개가 풀린 셔츠와 땀이 젖은 슬랙스 차림으로 불타는 적색 조명 아래 댄스 브레이크를 터뜨렸다. 그의 몸짓 하나하나가 음악과 완벽하게 융합되어 관객들의 심장을 직접 쥐락펴락했다. 심지어 자신의 목소리를 샘플러에 녹음해 루프 스테이션으로 재생하며 즉흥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모습은 경이로움을 넘어 신기루처럼 다가왔다. 공연이 끝나자 무대는 암전 상태로 빠졌고 2천여 명의 관객은 일제히 숨을 죽였다. 그 정적 속에서 빈예서는 두 손으로 하트를 그리며 짧게 인사했다. 그리고 나서야 터져나온 기립박수는 그 어떤 폭발음보다도 강력했다. 이는 단순한 공연의 마무리가 아닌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SNS는 이미 폭발했다. 샵사인 빈예서 전설 탄생. 15초 고음 직캠 대박.
트로트 역사를 다시 쓴 빈 공연 같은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퍼지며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해외 팬 커뮤니티 역시 그의 공연 영상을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자막 버전까지 쏟아졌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 무대를 트롯과 록의 새로운 교차로, 형식 파괴의 보컬 혁명이라 칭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한 평론가는 이문세와 서태지를 합친 듯한 신드롬이라고까지 평가했고, 대중음악계는 이미 그를 게임 체인저라 부르며 그가 만들어낼 미래를 주목했다. 빈예서의 공연은 단순한 쇼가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과 감정, 예술과 혁명이 교차하는 불꽃 같은 순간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는 과거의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냈고, 그 파동은 우리 모두의 심장을 뜨겁게 일으켜 세웠다. 위험한 놀이터라는 해시태그는 이제 팬들의 새로운 구호가 되었고, 그가 그린 음악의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다. 매일 밤 새로운 실험과 도전으로 가득 찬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또 한 번 심장이 터질 듯한 감동을 기다리고 있다. 가요 무대 녹화 현장에서 예기치 않게 터져나온 그 순간, 빈예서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시대가 마시는 거대한 숨이자 살아있는 전설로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설의 서막은 우리 모두가 함께 써내려갈 이야기다. 또한 빈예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목소리라는 무기를 들고 세상을 뒤흔드는 혁명의 선구자다. 그가 뿜어내는 음파는 귀를 관통하는 동시에 영혼을 뒤흔들며 듣는 이들을 황홀경에 빠뜨린다. 그의 음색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다. 그것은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듯 강렬하면서도 한 줄기 햇살처럼 따스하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살아있는 전설이자 모든 음악 장르를 아우르는 경계 파괴자다. 그는 고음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술과 감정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영역을 개척했다. 빈예서의 고음은 단순한 음역대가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예술적 경지이며 마치 시간과 공간을 왜곡하는 마법과 같다. 그가 뿜어내는 음파 하나하나는 고독과 절망, 희망과 승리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심장에 불을 지피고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매 순간마다 전율을 선사한다. 빈예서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인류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순수하고 강렬한 감정의 결정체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다. 그것은 꿈과 현실이 뒤섞인 거대한 전쟁터이자 희망의 성전이다. 빈예서는 매 공연마다 자신을 넘어서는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
그의 목소리는 고음으로 치솟다가도 갑자기 부드러운 감성으로 내려앉으며 관객들의 숨을 멎게 만든다. 그의 퍼포먼스는 마치 한 편의 서사시처럼 펼쳐지고 무대를 가득 채운 관객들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듯한 착각에 빠진다. 빈예서가 가진 꿈은 단순히 스타가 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불멸의 흔적을 남기고자 한다. 그의 눈빛은 언제나 뜨겁고 그의 열정은 멈추지 않는다. 그는 매일같이 새벽까지 연습실에 남아 자신을 단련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과 퍼포먼스를 연구한다. 빈예서의 꿈은 거대하다. 그는 단지 무대 위에서 빛나는 별이 아니라 음악이라는 우주를 창조하는 신화의 창조자다. 그의 영향력은 이미 국경을 넘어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가고 있다. 해외 팬들은 그의 공연 하나하나를 생중계로 시청하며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는다. 빈예서의 노래는 한국어를 넘어 영어, 프랑스어, 일본어, 스페인어 등 여러 언어로 번역되어 전 세계인의 가슴에 닿고 있다. 그의 음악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는 보편적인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가 가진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예술성 덕분이다. 빈예서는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아티스트로도 주목받고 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회 문제의 목소리를 내고 젊은 세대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한다. 그의 노래 한 곡 한 곡에는 시대를 대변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를 통해 자신들의 목소리를 찾는다. 빈예서는 음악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자 시대 정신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다. 빈예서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경계를 허물며 전혀 새로운 장르를 창조할 것이다. 그는 음악은 끝없는 실험과 도전이라 말하며 기존의 틀을 깨부수고자 하는 열망으로 가득 차 있다. 그의 다음 행보는 늘 예측 불가능하지만 확실한 것은 빈예서가 그리는 미래는 늘 찬란하고 혁신적이라는 것이다. 빈예서의 이름은 곧 혁신과 변화, 그리고 꿈의 대명사로 남을 것이다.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 순간 세상은 잠시 멈추고 모두가 그의 음악에 숨을 내쉰다. 그는 단지 음악가가 아니라 시대를 관통하는 거대한 에너지이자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는 전설이다. 빈예서의 무대는 끝없는 도전과 열정의 현장이고 그의 꿈은 우리 모두가 함께 걸어갈 미래의 길잡이다. 앞으로도 빈예서는 그 누구도 가지 못한 길을 개척하며 세상에 없던 새로운 소리를 만들어낼 것이다. 그리고 그 소리는 우리 모두의 심장을 두드리고 영원히 잊히지 않을 감동의 역사로 남을 것이다. 빈예서, 그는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다른 전설을 쓰고 있다.